김용태 변화편지 이천십팔 년 칠월 삼십일 정치와 블록체인. 지난주 한 정치인의 죽음이 많은 사람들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평소 나는 정치에 대한 관심과 식견이 부족해서 정치인들에 대해서도 잘 몰랐지만 노회찬이라는 이름은 기성 정치인들과는 좀 다르다는 좋은 느낌으로 기억됩니다. 서로 무대 위에 올라 일 퍼센트가 되겠다고 싸우는 판에서도 무대 아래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과 함께 살겠다는 철학에 사람들이 공감했었던 것 같습니다. 정치의 패러다임이 크게 달라질 겁니다. 블록체인은 기폭제가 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은 일 퍼센트가 무대 위에 올라 이미지를 연출하는 세상이 아니라 아예 무대 자체를 없애고 구십구 퍼센트가 주인공이 되는 평평하고 민주적인 공동체를 만드는 알고리즘이기 때문이지요. 블록체인의 본질은 집단지성입니다. 우생학을 창시한 것으로 알려진 영국의 유전, 유전학자 프랜시스 골턴은 네이처지에 게재한 논문에서 구성원들이 특별히 박식하거나 합리적이지 않더라도 집단적으로 옳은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특별히 지적 능력을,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집단을 지배해야 할 이유가 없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집단지성을 잘 설명한 글입니다. 이제 스마트몹들은 구름 위에 모여 글로벌 회의를 할 수 있으며 실시간으로 집단지성을 발현하고 투표할 수 있는 인프라스트럭처는 구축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블록체인이 얹어지고 있는 중이지요. 잘난 정치인보다는 좋은 동네 아저씨들이 많아져야 하지 않을까요?